반 때의 기질이 이제 있어요. 반 때의 기질은 요 설명이 필요해요. 자, 보세요. 반 때의 기질은 뭐냐면 미래가 있어요. 우리 미래. 우리 미래에 어떤 힘이 있어요. 여기 보세요. 딱 여기 보셔야 돼요. 이건 심각한 거예요, 지금. 이 반때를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 미래가 있어요. 우리 미래는 2019년 3월 11일이 내일 미래예요. 우리 미래예요. 그죠? 닥쳐오지 않은 미래에 있어요. 어떤 힘이 있어요. 어떤 힘이 있는데 여기 나가 있어요. 나가. 여기 우리가 있어요. 어떤 힘이 나를 이제 쫙 끌어당겨. 끌어당겨서 미래에 와 있는 사람이 있어요. 난 현재 있는데 미래에 어떤 와 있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끌어당기냐? 우리가 여기 뭐냐? 이 과거요. 과거의 끈에 꽁꽁 묶여 있거든. 과거라는 끈에 꽁꽁 묶여 있어요. 그냥 끈에 꽁꽁 묶여 있어요. 묶여 있는데 미래에 어떤 힘이 와갖고 이 끈을 팍 꺾어버려요. 끊어버려요. 예? 다 끊어버려요. 미래에 어떤 힘이 탁 끊어버려요. 미래에 어떤 힘이 와서 딱 끊는 게 뭐냐 하면 과거의 줄을 끊는 게 뭐냐면 이것이 십자가 피요. 그리고 나서는 이 나를 우리를 미래로 확 인도해버려요. 우리를 미래에 앉혀놔버려요. 지금 여기 있는데 이게 이 미래의 힘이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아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나를 딱 접촉하면 나는 이 세상에서 어려움 당하는 이 사람이 미리 천국가 있어. 이미 하나님 나를 가 있다니까요. 육신이 몸이 여기 있지만. 그리고 이 미래의 힘이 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예요. 다 이루었다는 십자가 미래의 힘이에요. 그 약속된 하나님의 말씀과 이 십자가 나를 탁 채간다니까. 그 <clears throat> 곤충 중에 색깔을 자꾸 자기 몸을 변신하는 스스로 몸을 색깔을 이렇게 바뀌는 곤충이 있어요. 나는 유튜브에 봤는데 그 곤충 이름이 뭐예요? 그리고 요것이 가만히 있다가 먹을 거 있으면 혓바닥 탁 내밀어 갖고 탁 채가요. 카멜론인가 카멜론이라는 곤충이 있어요. 나는 하여튼 혀가 너무 길어. 하나님 그런 거 왜 그런 거 만들었나 몰라. 만들어갖고 저 벌레가 있으면 탁 집어 입으로 싹 집어넣는다니까요. 개구리도 그래요. 개구리 혀는 짧아. 근데 나는 길더라고. 나무까지 있는 벌레 탁 잡아요. 그걸 보면서 넌 뭘 생각하니 묻는 거예요.
이것이 내 사랑이다. 미래에 있던 어떤 힘이 현재 있는 나를 탁 채가서 예수님 입으로 확 넣어버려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요? 문을 열면 넌 내가 너로 더불어 먹고 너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그래서 예? 탁 채간다니까. 이 채간 사람들이 누군가 하는 것이 오늘 말씀에 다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이 어떻게? 그래서 이미 미래에 와 있는 사람, 하나님 말씀에 확 붙잡혀서 하나님 말씀에 먹히고 다 이루었다는 십자가 안에 먹혀 있는 사람들이 이 땅에 있을 때, 여기 중요한 거예요. 이 땅에 있을 때, 이 땅이 뭐, 이게 참 어렵네. 이 땅에 우리가 있을 때, 이 과거에 묶여 있는, 그런 게 두 때의 기질을 가지고 있는 과거에 묶여 있어서, 야, 우리는 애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돌아갑시다. 라고 원망하고 불평했던 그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와서 뭐라 하냐면, 꾹꾹 묶고 있는 이 사람들이 와갖고 막 그냥 돌을 던졌어. 모세 아론을 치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미래의 힘에 붙잡혀 있던 이 우리, 이 모세와 아론이 어떻게 했어요? 과거에 묶어 있는 두 때에 가지고 있는 이 힘 있는 사람들 앞에서 무릎을 꿇었다는 거예요. 무릎을 꿇었다는 거예요. 와, 저는 이 말씀에 충격이 와닿았어요. 민수기 14장 5절 있습니다. 민수기 14장 5절 시작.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온 회중 앞에 엎드린지라. 그죠? 무릎을 꿇은 거예요. 엎드린 거예요. 여기서 무릎 꿇을 정도가 아니라 백성들 앞에서 엎드렸어. 그 백성들이 뭐 하고 있어요 지금? 돌을 치려고 하잖아요. 10절 봐요. 10절. 민수기 14장 10절. 시작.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러죠? 지금 온 회중 앞에 바짝 엎드린 것은 그들이 회중이 무서워서, 그 회중이 두려워서 무서워서 나 좀 살려달라고 바짝 엎드린 게 아닙니다. 아셨어요? 왜 엎드렸어요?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을 이 사람들이 받지 아니하고 과거에 얽매여 있으니까 이들이 영혼이 너무너무 불쌍해서 엎드린 겁니다. 엎드린 거예요. 모세와 아론이.